안녕하십니까. 바로 묻고 바로 듣고 바로 쓰는 바른 중국세법 차택인입니다. 예, 오늘 첫 번째, 첫 번째 시간이죠. 예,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아, 우리는 앞으로 전체 한 사십 번 정도 강의를 통해서 총 시간으로는 한 스무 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다 두 개로 하면 사십 강의 시간으로는 스무 시간 좀 넘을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시간 동안 여러분하고 중국 세법, 중국 회계에 대해서, 어, 한번 이야기를, 수업을 진행하려고 해요. 예, 이 수업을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은, 어, 특별한 자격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회계 원리 정도는 들으신 분이면 수업을 이해하시는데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회계 원리를 안 들었다, 그래서 이걸 때려치겠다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효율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회계 원리 정도를 수강하신 분들이 들으셨으면 더 효율적으로 수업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게 일반 수업이 아니고 여러분한테, 어, 어, 유튜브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강의이기 때문에 예습 복습에 대해서는 특히, 어, 따로 제가 강, 부담은 드릴 수가 없죠. 예, 여러분들이 예습 복습하지 아니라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어, 반복해서 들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일, 일반적인 오프라인에서 강의할 때는 며칠 동안 하기 때문에 예, 꼭 아침에 오실 때 얼마 읽어보세요, 읽고 오세요 말씀드리는데, 이건 유튜브니까 예, 여러분 부담 없이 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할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어, 마음 편하게 예, 예습 복습 제가 숙제 안 내드릴게요. 예, 숙제 없이 진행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들으시면 되고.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아마 지금 오리엔테이션에 대해서는 아무런 그 교재가 없을 겁니다. 다른 강의들 보시면, 이제 이후에 이어지는 강의를 보시면 다 교재들이 붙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매 시간마다 카페에 가셔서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요. 예, 그건 기본이고요. 어, 매 시간마다 다운받기 귀찮다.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회원가입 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예, 한 책자를 저희가 보내드리니까 교재를 아예 정식으로 한 권을 가지고서 여러분이 수업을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리는 말씀은, 어, 이 강의는 이 년 정도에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년 정도에 한 번씩 업데이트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교재가 약간 old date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는 바는 중국에서 세법 등이 바뀌는 것에 대해서 이게, 어, 매일매일 제가 신문처럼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실제 집행하실 때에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하신 후에 확인에 확인을 거친 후에 실무에서 집행하시기를 제가 말-, 부탁을 드릴게요. 이 책이 백 퍼센트 맞다라고 지금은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시간이 지나면 어쩔 수 없이 세법이기 때문에 바뀔 수밖에 없겠죠. 그 점 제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부탁드리는 거는 카페에 가시면 조세, 한중 조세 협약에 대해서 그 피디에프 파일로 첨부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제가 뭐 회원가입 필요 없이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꼭 다운받으셔서 예, 필요하실 때마다 한 번씩 교재 수업 시간에서 찾아보시고 아니면 심심하시면, 진짜 심심하시면이죠. 보지 않을 거 알고 있는데 예, 정말 심심하시면 출력해서 한번 보시는 걸 제가 아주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이 수업 시간은 총 약 사십 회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한두 번 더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기준으로는 사십 번 정도가 생각이 되고요. 어, 시간, 누적 시간으로는 스무 시간이 조금 넘거나 모자라거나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어, 스무 시간 동안, 사십 회 동안 여러분하고 같이 중국 세법 회계에 대해서 진도를 열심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